스.하! 안녕하세요. 스토리하우스 강민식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를 해드릴 영상은 스토리 삼십삼 번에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제 롱브릭 파벽으로 그 외장재가 된 그 세대였다면은 오늘 소개를 해드릴 세대는 라임스톤으로 지어진 세대입니다. 평수는 비슷합니다. 대지는 백사십사 평, 알땅만 백이십칠 평이고요. 건평은 마흔여덟 평으로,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제반시설 같은 경우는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을 하고 있고, 상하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고요. 개인 정화조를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무엇보다도 내부 공간 자체가 구조가 잘 나와 있었고, 어, 개방감이 확실하기 때문에 뭐 채광 맛집이라도 불려도 손색이 없을 만큼 그런 현장이었고요. 이곳 현장에서 뭐 역을 이용하신다면은 신둔 도예촌역까지는 차량 칠 분이면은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중부고속도로 뭐 서이천 아이씨는 한 차량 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중형마트까지는 뭐 오 분이면 가는데요. 이마트를 이용을 하실 거면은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면은 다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학군 같은 경우도 초중고등학교는 뭐 차량에서 한 팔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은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촬영을 하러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이 보시고 궁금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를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뭐 입주금 문제라든가 대출 문의도 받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요쪽 이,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들어오시는 게 메인 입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변을 둘러봐도 한적한 전원 마을이라는 게 눈에 들어올 정도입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요 산이 요게 원적산이에요. 그래서 어, 뭐 풍수지리로도 상당히 좀 좋다 요런 <clears throat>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등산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원적산 등산 좋아하시는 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요 두 세대뿐인데 요렇게 이제 그 필지가 나눠져 있고요. 또 요 뒤쪽으로 지금 요 세대 보시는 세대 요 뒤쪽으로 이렇게 필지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세대는 바로 요 앞에 있는 지금 요 세대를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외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가 현무암, 그리고 지붕 같은 경우는 그냥 평 지붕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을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약 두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마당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렇게 나뭇가지에 좀 이렇게 많이 좀 뭐 꽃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이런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나무에 이렇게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날이 추워지다 보니까는 어느새 이제 나무에도 다 낙엽 같은 게 다 떨어졌습니다. 이 옆쪽으로 이렇게 소나무로 또 이렇게 조경이 되어 있고요. 마당이 상당히 구조 자체가 잘 나왔어요. 건-, 그 이렇게 그 건축 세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쪽으로 밀어놓고 지어서 사-, 시공을 하였고요. 근데 마당 자체도 상당히 잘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잔디도 심어져 있고 나무 주위로도 이렇게 흙이 있어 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텃밭 가꾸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나무 앞쪽에서 텃밭을 가꿀 수도 있고요. 제가 저 뒤, 마당 뒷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그 뒤에서도 가꿀 수 있으니까는 이 점 생각을 해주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은 편이기 때문에 뭐 이 마당에서 뭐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아이들이 뛰어놀 공간도 충분히 되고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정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마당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건물 옆쪽에도 이렇게 마당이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 자체가 상당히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 주위에도 이렇게 나무로 데크를 시공한 게 아니라 상당히 넓은 부분입니다. 이렇게 다 현무암으로 이렇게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겉에서만 봐도 창문이 상당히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거실에서도 안내를 해드리겠지만요. 이곳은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사방으로 차, 그 창문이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개방감이 확실하다는 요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럼 마당을 다 보셨고요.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출입문은 이제 주차장 바로 옆에 있다고 보시면 좋으세요. 이곳 문 같은 경우는 여기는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입니다. 근데 문치고는 이렇게 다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출입문인데요. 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좌우로 있습니다. 왼쪽에는 이렇게 키 큰 신발장이 띄움 시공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 칸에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을 보시면은 이렇게 상하부 장식으로 수납장도 있고, 그리고 제일 오른편에는 역시나 똑같이 키 크게 신발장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 면적도 전실 치고는 꽤 괜찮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다 충분히 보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이렇게 큰 편인데요. 슬라이딩 삼 중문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부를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확 개방감이 바로 주는 게 눈에 들어오고요. 먼저 오른쪽 벽면을 보실게요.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제 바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이 어, 이렇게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주방인 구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상 하부장도 상당히 넉넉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앞쪽으로 다이닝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이면은 보통 한 사 인용 쇼, 그 식탁 정도 배치가 가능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위를 보시게 되면은 엘지 휘센 제품의 냉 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뭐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방, 거실에 따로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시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신 거, 요게 이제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구조와 동일한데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빌트인 냉장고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이제 김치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편이에요. 여기가 이제 김치 냉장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도 지금 이렇게 수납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식기류를 가지신 그 주부님들께서도 이렇게 식기류 보관에 좀 용이할 것 같고요. 좀만 더 와보시면은 이쪽으로 삼 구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 위로 하체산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반대편 이렇게 여기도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열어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수납 공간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딱 보시기에도 제법 넉넉한 사이즈처럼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역시나 세탁기와 건조기를 다 올리셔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락이 설치된 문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그 앞서서 들어오기 전에 뭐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요 문으로 나가시면은 바로 외부와 통하는 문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위쪽으로도 이렇게 조명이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화이트톤 전원주택 분위기를 잘 살려주는 것 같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에요. 일 층에 있는 공용 화장실인데 이렇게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세면대가 성-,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에는 세면대가 바깥으로 있으니까는 안쪽에는 변기와 이렇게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위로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그 다음에 파티션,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블랙톤의 두 칸짜리 수납장, 아래쪽으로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가는 복도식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가 이제 왼쪽으로 잠깐 들어왔는데요. 여기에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자체는 그렇게 뭐 엄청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대신에 뭐 가구, 뭐 침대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위로 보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역시 엘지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렇게 잠겨 가지고 아직 열어보지는 못했고요. 이쪽에 이렇게 조그만한 짜투리 공간 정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볼게요. 일단은 오다가 이쪽에도 이렇게 픽스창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창이 많아 가지고 개방감은 확실해서 보기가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자체도 상당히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대가족분이 생활을 하시더라도 거실을 충분히 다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고요. 그리고 한쪽 보시게 되면은 요 천정으로는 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아니라 시스템 냉 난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제 주변을 이렇게 다 둘러보게 되면은 여기는 사방이 다 이렇게 창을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어, 상당히 좋은데요. 개방감이 장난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요 거실 자체가 정남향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희가 촬영을 하는 시간이 지금 오후 네 시 사십 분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해가 지고 있고요. 그래서 개방감이라든가 채광 이런 거에는 상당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전원주택 현장이기도 하고, 뭐 거실도 뭐 채광이 말할 것도 없겠네요. 이렇게 그림자가 져 있잖아요. 그래서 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거실 공간까지 다 보셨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은 바로 옆에 계단이 있고요. 그러니까 멀바우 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와 보면은 뭐 구조는 앞에서 제가 세대를 소개해 드렸을 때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양쪽으로 다 방이 있고요. 제가 먼저 첫 번째 방을 소개를 해 드릴게요. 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역시 도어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열면은 어, 역시나 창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욕실이 보이고요. 한 아홉 칸 정도 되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뭐 그냥 여성분들 화장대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이 상당히 뭐 사이즈도 괜찮게 나왔고, 지금 요 부분에 <laughs> 여기서 이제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면으로 창이 뚫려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채광에 대해서는 뭐 논할 여지가 없네요. 그리고 옆쪽으로 부부 욕실인데요. 여기가 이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렇게 금색 장식의 해바라기 샤워기와 그 다음에 옆으로 거울, 그리고 아래쪽으로 세면대와 검정색의 수납장, 그리고 아래쪽으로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 말씀드렸는데요. 뭐 방이라든가 뭐 채광 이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흠잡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나갈 텐데 반대쪽에도 역시나 방이 있습니다. 안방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 않은 사이즈인데도요. 이렇게 성인분 한 분이서 생활하실 공간 넉넉히 나오고 역시나 창문이 이렇게 이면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를 보시게 되면은 엘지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서 그 부분은 상당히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이 층 공용 욕실이에요. 일 층과 동일하게 이렇게 세면대는 바깥으로 빠져 있고요. 안쪽에는 역시나 골드색으로 포인트를 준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파티션, 그리고 약간 연한 네이비톤의 수납장과 아래쪽으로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옆 공간은 이 층에 그냥 간이 주방, 뭐 이 층에 뭐, 뭐 조리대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뭐 많지는 않은데 일 구짜리 전기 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제 개수대도 있어가지고 이 층에서도 음식을 조리를 하셔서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은 바로 또 방이에요. 그러니까는 이 층에는 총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방이 토탈 네 개가 되고요. 이렇게 잘 구조도 잘 빠져 있고, 다른 방이 아무래도 약간 그 일 층 같은 경우는 방이 포세린이었어요. 근데 이 층에는 모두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 쪽으로는 역시나 엘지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테라스 공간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나가 볼게요. 이렇게 케이씨씨 창호로 시공이 된 창문을 열고 나가 보시면은 조망권이 상당히 좋습니다. 테라스 공간은 딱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펜스가 아니라 이렇게 강화 유리로 시공을 해서 보다 개방감을 극대화 시켰고요. 밖에서 보자면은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댁에 계시다가 마당까지 나, 나가시지 않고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주변 환경을 봐도 정말 기분이 좋아질 것만 같은 그런 전원주택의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 보신 전원주택의 모든 구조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이곳 같은 경우는 제가 도입 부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조금 한적한 곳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무래도 차가 있으니까는 뭐 어디 가서 뭐 장을 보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신경을 안 쓰는 편이고요. 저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이곳 전원주택 현장을 보신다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전원주택이 마음에 드시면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